안녕하세요. 오늘 형아 유튜버입니다. 오늘 여기 많은 사마귀들이 여기 어, 태어났거든요. 오늘 사마귀 집을 한번 만들어 줄 거입니다.
우와. 사마귀 집엔 사마귀 몇 마리 들어가나요?
한 마리요.
어휴, 걔네들 먹이 어떻게 줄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음.
일단 이렇게 그럼 일단 사마귀 한 마리 꺼내겠습니다.
음. <gasps> 어, 뭐 낀 것 같아. 한 마리 꼈어. 아, 나왔어, 한 마리.
여기다 많이 나왔죠?
음.
얘네들이 넣어줄 거입니다.
어, 잠깐만요. 초점이 안 맞아.
지금 이제 이렇게 감고 고무줄 이렇게 넣으면 사마귀 집 하나 완성.
자, 아이고, 도나, 도야, 근데
그리고 여기다 놔두고 여기 탈출한 녀석들부터 집 만들어줄게요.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요. <laughs>
일단 여기 지금,
이게 뭐야, 또 탈출 뭐야, 뭐야.
지금 애들이 오늘 태어난 애들이 애들이라서 객사에 한 마리 더 넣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또 나가려고 하네. 어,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네, 얘를 이렇게 덮어주고
그냥 뭐, 모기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둬줘요.
일부러 그거, 이것도 산 거예요? 그 뭐야?
네, 일부러 한 거예요.
고무줄하고 같이 산 거예요? 어,
사마귀 한 마리 더 여기 한
어, 뭐, 또 나왔다. 나오면 또 있다. 순식간에 나오네, 얘네들이. 잠깐 열려 있었는데. 여기 떨어졌어요, 여기. 응.
여기
약, 연약해가지고 잘 만져야 되겠다.
작년에도 한번 작년에도 여기 이거 태어난 유튜브 하나 있었어요.
그때는 아빠가 찍었지.
네, 네, 얘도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더 완성.
근데 우리 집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사마귀 알집 몇 개 있어요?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좀 세어보세요. 어렵지 않잖아요. 이 통에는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어요.
이 통은 다 소원이가 낳은, 낳은 거예요?
네,
소원이가 세 개 낳았어요?
사마귀가 아까 나가
또 낳았어?
좀 더 나와 아까 나와 있었거든요. 여기 한 마리 나와 있어요. 얘를 여기다 쭉 떨어 이렇게 딱 놔두고요. 이제 그물망이 있죠? 이 그물망으로 하나 더 해서
그물망은 어떤 거 샀어요? 한번 알려주세요.
그물망은 어떤 용도냐면 이제 여기 여기처럼 이렇게 싱크대 용도 하는 거예요.
음. 싱크대 거름망? 이걸 샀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죠.
쟤네도 엄청 다 탈출한다. 생존 본능이 대단해요. <gasps> 이거 나왔어. 응, 다 나와야 살 수 있을 거야.
눈숨도 이렇게
나와야지 먹이를 잡. 저, 저, 어, 어, 저기 붙어있던 애 있었어요. 잘 잡아주세요.
여기 한 마리 더 있죠.
얘네들은 왜 다 갈색형으로 태어났어요?
원래 얘네들이 처음 태어날 때 갈색형이에요.
어, 진짜? 초록색으로 태어난 애는 없어요?
네.
지금 세 마리나 여기 밖에 있습니다.
네. 이제 이제 다시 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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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마리 더 했죠?
왜? 왜? 아, 응. 네. 엄마 얘 촬영하고 있었어요. 기어갑니다. 기어갑니다. 기어갑니다.
생존을 위해 달려가는 것 같네요. 한 마리 더 완성.
완성.
이제 한 마리 더.
언뜻 보면 모기 같답니다.
이제 한 마리 더 넣어주겠습니다.
해산물 먹지 말라는 게 아니고 해조류 먹지 말라는 거구만.
응, 해줘줘.
누구?
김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누구 말하는 거야?
응, 엄마, 쟤 도망가고 있어요. 쟤, 쟤, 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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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여기도 한 마리 알아서 들어가는 있어요.
네.
뭐지?
이제 한 마리 더 하고 있어요.
엄마 형아 뭐해?
네.
이제 얘도 얘도 해줄게요.
엄마 형,
네.
엄마 형아 뭐해?
형아, <gasps> 저기 밖에 지금 네 마리나 있어, 노아야. 알고 있어?
응, 네 알고 있어요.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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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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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도망간다.
여기, 여기, 여기도 있죠?
응.
다 처리할게요, 제가요. 어디 갔어?
잠시, 잠시 무서워 어떻게,
지금 지금 다 지금 사마귀 탈출한 거예요.
언제 이렇게 탈출 왜 이렇게 잘해요?
어떻게 됐지?
얘들이 원래 먹을 때 완전 빨라요.
어떻게 됐지? 줘요?
특히 저 멀리 가면 어떻게 쟤, 쟤, 쟤. 어, 노아야.
제가 다 할게요.
너 방으로 가, 너 방 밑으로 가겠다.
잠깐만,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진짜 데리고
다른 친구 같아. 여기 있죠?
이제 얘가 들어가자. 나가자.
잡았어요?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잡았어요.
여기 가볼게.
아이고, 아이고, 너는 아직 잡을 수
도훈아, 얘는 너무 연약해가지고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차라리 도훈이는 그거 쟤네들 앞에다가 요거를 앞에 놔두면 되지 않을까?
이제
어, 어, 조심하세요.
괜찮아요.
잡아볼게.
<gasps> 왜 이렇게 많아요? 너무 많다.
이제 애들이 이제
잡아볼까? 잡아볼까?
<laughs>
이제 엄마
잡아.
살살 잡을 수 있겠어? 어, 응, 응,
애들이 이제 내 집으로 애들이 이렇게 집으로 넣어주고
응, 응.
이제 뚜껑이 이렇게 탈출하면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잡아서 이렇게 다시 넣어요.
네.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망으로만 너무 얇기 때문에 이 고무줄로도 해주는 거예요.
어, 어, 도훈이가 한 마리 넣었어요, 형아. 형아 더 넣었다, 한 마리.
한 번 넣었죠.
두 개 넣었어요?
응. 커브요.
오, 저 있네요.
이, 이렇게.
잘했어요. 저, 잘, 잘했어요, 애기 유튜브.
저기, 저기, 여기도 해주세요, 그러면. 도훈이가. 음, 애기 유튜브 도훈, 어이구. 다치지 않게? <gasps> 우리 애기 유튜브 제법 역할을 하는데요?
커브다.
<laughs> 음, 음.
감사합니다, 애기 유튜브.
너 커브야 진짜 커?
이제 애, 애기 유튜브가,
어.
커브 자주 있지?
그렇네. 도훈이가 커버 들어가겠네.
애기, 애기 유튜브 여기 있는 컵으로도 잡아주세요.
한 마리 또 나갔어요. 여기, 여기, 컵, 컵에 매달렸어요.
여기는
또 있어요, 도훈아?
애기 유튜브.
어.
어, 도훈이가 컵으로, 컵을 이용해서.
애기 유튜브. 애기 유튜브가 지금 사막이나 잡, 잡는 동안 전 지금 이거 하고 있죠?
네.
나중에 얘네들 다, 얘네들 다 이름 짓는,
뭐 넣었죠?
또 넣었어요? 형아 또 주세요.
하나.
여기다 놔둬주세요, 애기 유튜브.
어, 여기 하나 나왔죠?
일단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지금 사마귀들 엄청나게 탈출하고 싶어하죠? 이게 다 성,
야, 문만 열면 지금 뭐 다, 다섯 마리 정도 막 그냥 잠깐 사이 탈출한다.
맞아요. 여기, 여기 천장대도 많이 있어요. 붙어있어요, 애기 유튜브. 천장에도 많이 붙어있어요.
어, 도훈아, 애기 유튜브 저기 현장에도 있대.
천장에도 두 마리나 있어요.
밖에 나온 애 있대.
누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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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천장에 여기 두 개 마리나 붙어있어요.
어디요?
여기, 여기.
어디요? 그, 컵, 컵.
여기, 여기 두 개 있어요, 컵. 이제, 이제 사마귀가 지금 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디지?
한 마리도 이렇게 성공했어요.
어디지?
어?
지금 제가 한 사마귀를 다 봐주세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한 사마귀들이에요.
아이고, 그런 데도 많다는 거?
이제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형을 잡았죠?
여기다 놔둬주세요, 애기 유튜브.
형 나왔죠?
애기 유튜브가 잘하고 있죠?
형이다, 형이야.
애기 유튜브가 잘하고 있죠?
형.
애기 유튜브한테 칭찬해주세요.
고마워, 애기 유튜브.
네.
아이고, 근데 얘네들 다 어떻게 키우냐? <laughs> 오, 또 나갔어요.
얘네들 몇,
오, 탈출, 탈출.
내, 내가 잡을게.
얘네들은 지금
내가 잡을게.
누르면 안 돼요.
애기 유튜브 누르면 안 돼요.
아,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잘했어요, 애기 유튜브.
우와, 너희 잘했어요. 최고.
어, 컵에 진짜.
애기 유튜브.
응, 최고. 안 다치게, 그치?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해서 최고.
어, 난 안 해, 안 해치겠다.
응.
보장해야 돼, 보장? 어.
근데 엄청, 근데 엄청 많이 한 마리씩 바꿔 했는데도 아직도 통에 많이 있어요.
이제 애기 유튜브.
어떻게 키워, 어떻게 키워?
진짜 한 이백 마리 나왔나 보다.
맞아요.
음.
이제 한 마리.
예, 너무 많아요, 진짜.
한 개 나왔다.
너무 많아요.
한 개 나왔,
또 나왔죠? 정리가 해봐.
없죠? 아무것도? 이제 지금 여기 일단, 여기 일단 네 마리 있죠?
한 개 더. 한 개
일단, 일단, 에, 에,
어, 여기 또 나왔어, 도나. 여기. 이 진짜 조그맣다. 안 다치게?
애기 유튜브, 내가,
안 다치게 해봐.
더.
어이구, 잘했죠.
더.
저 애기 유튜브가 아주 잘하고 있거든요. 누나 여기 두 마리.
어디?
애기 유튜브 여기 두 마리나 있어요.
네.
이제, 이제 그물망이 있잖아요.
우와, 잘한다.
이 그물망으로,
어, 근데 두 마리 같이 넣으면 안 되잖아.
이 그물망, 한 마리, 그물망으로 이렇게 한 마리 더 잡고, 그물망으로 이렇게 넣어요.
한 마리씩 해야 돼, 한 마리씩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근데 형아 유튜브 이렇게 많이 해서 애들 다 막 키워보려고요?
다는 아니고 몇 마리인 사람들한테 줄 거예요.
응. 아, 또 죽었어. <laughs> 누구한테 줄 거예요?
저요.
어, 지금 예약한 사람이, 어, 저 수영쌤도 있고 다른, 다른 사람들도 많기, 많이 있기 때문에 줄 거예요.
응. 응. 어, 야, 누군, 누가 예약했어?
마이크 밥, 엄마 여기 수건 없죠?
예약한 사람이 아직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저 주고, 어, 받, 받고 싶은 사람 다 말하면 줄 거예요.
수건 없죠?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한번 받고 싶으면, 어, 말해보세요.
어, 야!
제가 줄 테니까요.
받고 싶어요.
야, 너 등에 또,
받고 싶어요.
등에 왜?
받고 싶어요.
등에 낙서 있어.
받고 싶어요.
네, 알겠어요.
태, 태 꺼냈어요. 태 꺼냈어요.
잘했어요. 여기 애기 유튜브 한 마리 더 나와 있다, 여기요.
어디요?
이제 그만 찍을까요?
아니요, 이제, 이제 조금만 더 찍어주세요.
저요.
언제까지 이거 이렇게 한 마리씩 다 뺄 거예요?
엄청나게 얘네들이 지금 애기여서, 지금 얘네들이 태어난 지 아직 하루가 안 됐잖아요.
또 어딘지 찾아요.
아까 처음에 학교 갔다 왔을 때도 이렇게 다 나와 있었어요?
또 어디지?
전부 다? 응.
처음에는 학교 갔을 때 제가 처음에 학교 가려고 했을 때 아무, 아, 영 마리 있었어요.
학교 갔다 왔을 때.
아, 컵 하나 두 개 꺼냈어요.
왔을, 왔을 때는 제가 그때 영어학원에 있어서 몰라고 미술학원 갔다 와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컵, 컵, 컵 하나 더 꺼냈어요. 컵.
잘했어요.
컵 하나 더 꺼냈어요.
이제 사마귀 엽니다.
알집 좀 가까이서 한번 찍어보면 안 돼요?
음,
알집?
잡아보고 싶다.
많이 있죠? 이제 애기 유튜브 이제 잡아보세요.
잡아보래.
이게 나올려 출출발 다 하고.
네.
지금, 지금 사마귀들이 엄청 많죠?
도훈아, 손으로 잡으면 안 되잖아. 걔 여-, 연약해. 그러니까 직-, 알아서 오라고 해야 되는.
그나마 얘네 핸들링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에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요.
잡았다. 한 잡았죠.
점프하죠? 이제 애기 유튜버에 저거 하면 다 할 거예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근데 괜찮아요. 원래 유튜브들이 이렇게 길거든요.
<laughs> 어, 도훈아 뒤에 또 있어. 이거 잡아줘.
어디?
도훈아 뒤에, 뒤에, 뒤에.
이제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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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사마귀들이 아주 많아요.
어, 저기.
오.
<laughs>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옳지, 잘했어.
잡았죠?
지금 아주 돈이 애기 유튜버 잘하고 있어요.
유튜브 진짜 잘하네요.
그쵸?
어, 하나 나왔죠?
박수.
쏘 짝짝짝짝.
그죠?
짝짝짝짝.
감사합니다, 애기 유튜브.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타고 왔다.
애기 유튜브, 애기 유튜브 잡아주세요.
네.
지금 아주 사마귀들이 많이 있죠?
나요. 일찍 잡았어요.
지금, 지금 제가 잠깐 또 애기 유튜버 잡는 동안 설, 어, 설명, 사마귀에 대해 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사마귀는, 어, 어, 일 년, 어, 사마귀가, 사, 어, 사마귀의, 어, 수명은 한 칠 개월 정도 되죠, 되, 되거든요.
음.
그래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나왔죠.
안, 어, 사마귀가 한 칠, 어, 칠, 칠, 어, 한 칠 개월 정도 되는데, 어, 지금 제가 보여주는 이, 이, 조그만 사마귀 있잖아요.
네.
얘네들은 아직 태어난, 얘네들이 사마귀가 칠 년까지 있는데, 어, 사마귀, 나이를, 우리로, 사람으로 치자면 사마귀 나이가 일곱 살이고, 사람 나이로 치자면 한, 걔네들이 일곱 살일 때가 한, 우리 처, 어, 사람으로 치면 한, 어, 어, 이제 할머니 될 때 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얘네들은 지금 우리, 우리 사람으로 치면 어떤 상태냐면, 갓난애기에서 갓 태어난 상태예요.
저요. 왜?
<laughs> 근데 궁금한 거.
저요.
예, 알 낳은 게 얼, 그렇게 오래 안 됐잖아요?
뭐예요? 네.
우리 집에서 낳잖아.
네.
우리가 무주 가서 잡았을 때 나, 난 거잖아?
네.
잡아오자마자 낳나? 다음날?
잡아오자마자 게 좀 오래, 좀 오랫동안 있다가 났어요.
여기, 여기.
근데 원래는 바깥에 있었으면은 내년에 깨어나야 되는데 너무 일찍 깨어났잖아요.
맞아요. 저도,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럴 수 있... 그냥 온도만 따뜻하면 무조건 깨어나는 건가?
한, 그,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겨울에 잠을 잔 애들이 혹시 더 건강하지 않을까?
맞아요, 저 생각해요.
이런 애들은 너무 일찍 깨어나서 건강하지 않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이 들어요.
그 저희 집, 아직 근데 저희 집에 많이 있어요, 사마귀.
다른 애들은 좀 바깥에 놔둬야지 이렇게 빨리 안 깨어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얘네들이 겨울을 안 나서 혹시 덜 건강하다면 겨울을 나게끔. 식물도 그런 거 있잖아요. 좀 겨울 나기를 해야지 더, 깨, 더 건강해지고.
맞아요. 한, 엄, 지금은 지금 사마귀들이 많이 있거든요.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엄청나게 많네요. 오, 오, 손이.
그, 그,
<laughs> 손이 손으로 잡았어요.
크기가 실감나요?
<laughs>
얼마나 작은지 실감이 나요?
너무 작아. 너무 작고 연약해요. 또 뭐 날아간다.
엄청 연약해요, 얘네들이.
죽은 거예요.
나 엄마 근데 그거 보고 싶은데 좀 알집을 가까이서 찍어보고 싶어요.
알집은 이따가, 이따가, 어, 사마귀, 아, 정말 죽었잖아.
응.
아, 알집은 이따가, 어, 이 영상을, 이, 이 영상 사마귀 알집 하는 거 다 끝나고, 끝나고서 보여드릴게요, 알집은요.
응. <laughs> 오, 손아 막 살살 해야지. 안 그러면 죽, 너무 연약해 죽어요.
여기.
맞아요.
응.
얘네들이 그냥, 어, 얘네들이, 어, 어른이 되면은, 어른이 되면 그렇게 꽉 눌러도 그렇게 많이 잘 죽진 않는데, 지금은 너무 어려요.
저요.
옆으로 갔어.
지금 사마귀들이 엄, 애기 유튜브 덕분에 빨리 할 수 있어요.
유튜브 너무 잘 잡아요.
맞아요.
<laughs> 유튜브의 활약이 대단하네요. 어, 애기 유튜브 저기 바깥에 나간 애도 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금방 종이컵 다 쓰겠어요. 근데 바깥에 있는 데 엄청 많은 거 알고 있어요?
일단 나머지 애들은 이따가 다 잡, 잡는, 이따가 다 잡...
저요.
감사합니다, 애기 유튜브.
손이 부족하네, 손이 부족해.
이제, 이제 아주 아주,
진짜 잠, 이거 뭐, 자, 잠깐 세게 맞은 애 바로 죽은 것 봐. 와.
맞아요. 엄청, 연, 엄청 연약하죠?
너무 연약하다. 음. 돈은 여기도 있고.
다른 사람들도, 어, 다른 사, 어, 구독자들도 사마귀 키울 때 꼭 이렇게, 이렇게 너무 세게 잡지 말아주세요. 어, 뭐, 어린 사마귀를 데리고 올 때는요.
음.
여기 있어요.
그쵸.
여기 두 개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얘는 또 뭐야?
애기 유튜브. 엄청 아직 연약해 보여요.
그러니까 얘는 진짜, 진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저요.
얘는.
얘는 아까 방금 태어난 것 같아.
진짜. 그거 지금 나 내 생각에는 태어나고 있어. 태어난 <laughs> 중인 것 같아.
맞아요. 저, 저, 이러, 이렇게 연약한 애가 보이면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음.
저요.
지금 어, 고무줄 엄청 많아요, 애기 유튜브.
난 그래서
애기 유튜브 지금 저기 엄청 많아요.
돈은 여기도 있던데 여기 봐봐. 어머 얘 봐라. 막 움직여서요.
진짜 맞죠, 사마귀?
음. <gasps> 얘네들도 다, 다 태어났어.
지금 사람들이 다 사마귀를 다 보잖아요.
음, 대탈출.
지금 보는 사마귀들이 원래 이, 이, 이런, 처음 봤을 때, 처음 태어났을 때 이, 이런 애들이었어요. 사마귀를 보면 이제부터 겁먹지 말고 한번 키워보세요.
저요.
진짜 재미있을걸요? 이 사마귀 퀴즈, 이 사마귀 종목 어떤 종목 사마귀일까요?
왕사마귀겠지 뭐. 아닌가? 거기 엄마가 왕사마귀였잖아.
새끼 사마귀.
그러니까요. 엄마가 왕사마귀였으니까 왕사마귀겠죠?
음. 어, 한 마리 여기 들어갔다.
아는 사마귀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새끼 사마귀요.
새끼, 새끼 사마귀예요? 그 말도 맞는 말이네요. 아기 사마귀?
근데 이거 언제까지예요? 그, 그 종이컵 다 쓸 때까지 하는 거예요?
네, 일단 일단 사마귀가 사마귀가 빨리 집을
얘 또 나가려고 하고 또 우리 형아 유튜브가 좀 손을 빨리빨리 해야겠어요. 우리 난리 났어요 지금.
나머지 저요. 감사합니다, 동훈 애기 유튜브.
그리고 막 두 개씩 형 애기 유튜브 해놨는데 여기다가 막 또 들어가는 애도 많고요.
지금 바깥에 엄청 많아요.
진짜요.
어디요?
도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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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여기 올라가 있는 애도 있어. 오, 잘했다.
저요.
<laughs> 여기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애기 유튜브.
또 이렇게 잘 잘해봐. 옳지.
저요.
여기도 되게 많아요. 여기 세 마리나 있어요.
네.
음.
지금 사마귀가 엄청 많죠?
네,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마귀 알, 제가 이, 제가 이렇게 추천 안 해요.
저요.
사마귀 알집, 알집을 집에서 만드는 건요.
당연히 추천 안 해. 이게 뭐예요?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어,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엄마, 엄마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엄마 거라고요. 엄마 지금 찍느라 바쁜데요.
일단 사마귀가,
어, 한, 아, 어디 갔어?
일단 얘네들이,
형아, 형아도 지금 <laughs> 바빠요.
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집을 부화시킨 건 추천 안 하고,
이미, 야, 한, 여기 스스로 들어가서 두 마리씩 있는 애들이 있어. 아이고, 여기
지금 사마귀들이 많이 나다니,
저요.
짜부된 애는 불쌍하다.
저요.
맞아요.
응.
불쌍하죠?
아이고, 또 있어요?
죽은 거 하나 더.
여기 탈출한 애도 있어요.
내 컵을 잡을게요.
네.
지금 애들이 엄청 많아서 막 이런 고무줄에도 올라와요. 그리고 이따가 나머, 나머지는,
이제 이십 분이 넘었는데 그만 찍으면 안 될까요?
아니, 제가 일단 좀 더 찍어.
저요.
그리고 지금 사마귀들이 엄청 많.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사마귀들이 같이 놔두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 일이 생기냐면 서로 잡아먹어요.
응. 그렇겠죠.
근데 삼, 사마귀가 암컷이랑 암컷이랑 수컷 잡아먹는 소문 있잖아요.
응.
그거 사실 뻥이에요.
<laughs> 맞아, 꼭 그런 건 아니죠?
잡아먹을 가능성이 어 이십 퍼센트고 안 잡아먹을 가능성이 어 팔십 퍼센트예요.
음.
그걸 잘 이해하고 사마귀를 키워주세요. 제가 사마귀 유튜브 중에 제발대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런 그 유튜브 엄청 추천해요.
저요.
제발대라.
음, 왜요?
되게 재밌고 대박, 대박 재미있어요.
근데 얘네들 먹이는 어떻게 줄 거예요? 이렇게.
먹이 이거 다 열어서 줘야죠.
참, 이거, 이거 언제 다 줘? 이렇게 많은 걸.
저요.
야, 우리 아기 유튜브 제법 <laughs> 일을 잘하는데요? 어머나, 오늘 이렇게 할 일이 많았죠?
죽은 다음에 얘들이 탈피하면 얘네들의 두 배가 더 커져요.
하나 더. 자요. 자, 하나 더.
우리 이제 종이컵 다 샀어요. <laughs> 와.
일단 다른 애들은 다 다른 곳에서 키워볼게요.
애기 유튜브 종이, 종이컵에 없는 애들 해줘봐.
아주 많이, 많이 되어 있죠?
응.
자요.
응. 뭐 두 개씩 들어간 애들도 있고요. 여기 나온 애도 있고.
근데 얘네들이 제가 옛날에 어, 저희, 저희 집에 마당이 있거든요. 그 마당에 제가 어, 처음에 그냥 모기인 줄 알고 죽이려고 했는데 아주 잘 보니까 넓적대 사마귀 죽은 것 빼.
조금 하나 있다. 조금 가요.
왜 또 한, 한 마리 잘못했나 보다.
엄청나게, 어, 엄청나게 작은 사마귀가 있었던 거예요. 그 사마귀가 사실 제가 모기인 줄 알아서 죽이려고 했는데 보니까 사마귀여서 안 죽였어요.
야, 바깥에 나와 있는 애 되게 많다. 이거 어떡할 거냐. 아휴.
어디? 내, 내가
여기, 여기 봐봐. 애기들이다, 그치?
사마귀가 되게 애기 같죠?
응. 내 생각에 여기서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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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도, 도나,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해보고 싶은 사람은 해도 돼요.
여기.
하지만 전 추천 안 해요.
그래, 이거, 야, 이제 다 방생하자. 이거 어떡할 거야. 계속 맨날 이렇게 나오면.
나머지는 다 정리할게요.
내가 저기
엄청나게 많죠, 사마귀가요?
있어요.
이제 없어, 종이컵.
저쪽에 여기도 있죠.
종이컵 없잖아요, 근데.
찾았어.
음,
손으로, 손으로 잡으면은 좀 위험해요.
지금
나 진짜 잘했다.
우리 애기 유튜브 많이 활약을 했어요.
좋아하는데 지금 얘네들 종토포식을 안 하는 것 같아서 한번 두 마리씩 한번 넣어볼, 볼게요.
두 마리 넣은 거 한번 체크해놔봐. 어떻게 됐나.
맞아요. 두 마리 돼서 어떻게 체크되는지 하고 다, 여러분들도 한번 두 마리 잡아서 넣어보고 어떻게 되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는 알지만요. 사마귀가 물 먹는다.
물 어디 있어?
여기 내가 조금
이제 이십 분 넘었는데 이제 그만 끌까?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유튜브 구독자들께 사마귀가 얼, 어, 되게 쉬워요, 키우는 거요. 다음에 키우는 유튜브도 찍을게요.
네.
인사하기. 인사.
인사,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그럼 형아 유튜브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깨가 하나 더 있어요.
<laughs>
까까 하나 더 있는데요.
도, 애기? 너도 인사해볼래?
안녕 계세요.
아, 아, 안녕 계세요 하는 거야?
까까 하나 더 먹고 어,